짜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맛있는 버섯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은 버섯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좋아요.
유나는 이 버섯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나요?
네.
그래요? 그러면 한번 맞춰볼까요? 이거는 어떤 버섯일까요?
새송이?
오! 맞았어요. 새송이 버섯이에요. 이렇게 흰 모양의 둥근 이렇게 지붕 모양의 삿갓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무엇일까요? 흰색.
양송이?
맞아요. 양송이 버섯이에요. 이렇게 흰색으로. 요거는 어떤 버섯일까요?
표고?
맞아요. 이건 표고버섯이에요, 친구들. 조금 짧죠, 이거는. 위에도 이렇게 삿갓 지붕이 있는데 줄기가 짧아요. 이거는 많이 먹어봤죠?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많이 나있죠? 이렇게 막 많이 나요. 그리고 이거는 유나도 자주 먹는 팽이버섯이에요.
팽이버섯.
팽이버섯이 팽이버섯이지만 막 이렇게 팽이처럼 돌지는 않아요. 어이구, 다 떨어지네 이게.
<laughs>
자, 이렇게 버섯이 많이 있어요. 유나는 버섯을 이렇게 먹어봤을 때 맛이 어땠어요?
맛은 별로 없었어요.
아, 유나는 그렇구나. 하지만 버섯은 생각보다 건강에도 좋고 맛있답니다, 친구들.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 자, 유나는 어떤 버섯을 먹고 싶어요?
저는 표고버섯.
표고버섯. 그러면 맛있어요?
네.
유나 별로 표정이 진짜 맛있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진짱은 양송이 버섯을 한번 먹어보겠어요, 진짜. 고기 씹는 것 같아요. 맛있어. 이런도 맛있어요?
네.
<laughs> 친구들도 버섯 많이 먹고 건강해지세요.
허당문 선생.